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우리 구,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검사 출신들은 남달라요.
음.
굉장히 민주파인처럼 화- 활동하는데 어떤 변호사가 뭐 검찰에서 한 오 년 있었다.
음. 네.
그래서 들어가 보면 실제로 논의하거나 이런 경우는 검사 편을 듭니다.
음.
왜냐하면 그 친정은 정말 따뜻한 친정이거든요.
음.
사랑이 넘칠 수밖에 없는 친정이에요. 내가 검사 출신이라는 것 때문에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또 자기가 많은 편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검사들은 어, 현직에 있을 때만 동일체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현직이 함께 동일체로 움직입니다.
음. 네.
근데 이 사람이 에, 검사 출신인데 국회의원 해가지고 권세는 부리고 싶어요.
음. 음.
방법이 없잖아요.
네.
민주당에 와가지고 국회의원 하는 거예요.
예.
이 사람들이 그동안은 국민적 여론이 거셌으니까 이제 조용히 잠자코 있다가 지금 본격적으로 정말 해야 되거든요.
음.
이제는 뭐 추석 전이라고 기한도 정해졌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다급하니까 입장을 막 밝히고 있는 겁니다.
음.